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연이의 현장학습 날입니다. 현재 시간은 4시 38분 정도를 지나고 있고요. 저희는 하연이의 도시락을 위해서 이 시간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도시락이 나올지 궁금한데 이따 한번 보시죠. 안녕. 네, 식빵은 이렇게 모양을 내서 샌드위치를 만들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고양이 모양을 찍어서 모양을 내겠고요. 네, 엄마는 계속해서 지단을 붙이고 있습니다. 네, 어떤 모양이 나오는 건가요?
폼폼푸린입니다.
아, 폼폼푸린을 위해서 계란 지단을 붙이고 있습니다. 네, 계속 일하겠습니다. 지금 토끼와 고양이, 강쥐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폼폼푸린 도시락을 싸기 위해서 네, 뭐야, 밥에 지단을 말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재료 준비는 끝났고 이제 잼을 발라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구운 스파게티로 소세지를 낀 다음에 폼폼푸린 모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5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볼터치도 했군요, 그 사이에. 네, 저는 또 다시 <laughs> 샌드위치로 만들고 가겠습니다.
하나가 무슨
네, 지금 옥수수로 부리를 만들고 병아리 눈들을 붙이고 있습니다. 오, 진짜 병아리 같네. 네. 볼터치로 귀여운 병아리들이 귀여운 병아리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이 하트를 꽂아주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5시 55분이고요. 하연이 도시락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병아리 유부초밥, 폼폼푸린, 그 다음에 과일들, 그리고 이렇게 물과 음료수를 준비했고요. 아, 제가 만든 샌드위치도 준비했습니다. 네, 덕분에 아침도 이렇게 이쁘게 아이들이 먹고 갈 예정입니다. 네.
4시 30분부터 일어나서 음식 준비를 하신 엄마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